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카 드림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모델은 단순히 자동차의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모빌리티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작품, 바로 2026년형 Futuristic Rocket Launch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디자인, 성능, 기술, 실내 공간, 그리고 미래적 의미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약 7분 동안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은 이 차가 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로켓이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직선과 곡선을 절묘하게 조합한 에어로다이내믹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LED 매트릭스 라이트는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상황에 맞게 빛의 패턴을 조정하며 마치 미래 도시의 상징물처럼 느껴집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길고 날렵한 차체 라인, 그리고 초경량 합금 휠이 시선을 빼앗습니다. 뒤쪽은 진짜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데 마치 로켓 엔진처럼 보이는 배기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력한 화염 효과는 보는 순간 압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 Futuristic Rocket Launch는 기존 슈퍼카를 뛰어넘는 하이퍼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차세대 전기 추진 시스템과 미래형 하이브리드 연료 기술이 결합되어 단 2.1초 만에 시속 100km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무려 시속 600km 이상을 목표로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지금까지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수치입니다. 또 하나 놀라운 점은 이러한 엄청난 파워에도 불구하고 친환경 기술을 적극적으로 적용했다는 사실입니다. 배출가스는 최소화하고 에너지 효율은 극대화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안전성 부분에서도 혁신은 계속됩니다. 이 차량에는 최신 AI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차선을 유지하거나 충돌을 방지하는 수준이 아니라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로켓 발사체에 적용되는 소재를 활용한 차체 구조 덕분에 극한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한마디로 우주선 콕핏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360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외부 환경을 실시간으로 보여줄 뿐 아니라 AR 기술을 통해 도로 위의 정보를 증강현실로 투영합니다. 제로 그래비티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주고 음성 인식 기반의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에 홀로그램 내비게이션, 몰입형 사운드 시스템까지 더해져 마치 우주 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차량이 단순히 개인용 모빌리티를 넘어 새로운 교통 생태계를 겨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작사에 따르면 Futuristic Rocket Launch는 향후 지구와 저궤도 위성을 연결하는 하이퍼 루프형 교통망과도 연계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교통의 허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보면 2026 Futuristic Rocket Launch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빌리티 기술, 환경 친화적인 미래 비전, 그리고 인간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걸작입니다. 지금까지의 자동차가 단순히 이동 수단이었다면 이 차량은 이동 자체를 하나의 경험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이 모델에 대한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 Futuristic Rocket Launch가 실제 도로와 하늘, 그리고 더 나아가 우주에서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토카 드림은 앞으로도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이 있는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